그대를 처음 본 순간 설레임이 다가오네요. 어느 시절에 인연하였는지 알 순 없지만 처음은 아닌 듯하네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상생의 기운으로 좋은 운이 열립니다.
도우님의 질문을 대신 질문 드리겠습니다. 매월 초하룻날 또는 보름날 가게에 손님을 불러들이기 위해 가게 앞에 막걸리를 뿌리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 방법이 손님을 가게로 들어올 수 있게 하는 방법이 맞는지 스승님께 바른 가르침을 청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어, 무속인들이 이 가게 문 앞에다 매일 막걸리를 뿌려라, 소금 뿌려라 이런 말을 많이 가르쳐주고 어, 그게 뭐 방법인 것처럼 이렇게 설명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하나의 방편은 될 수 있지만 습관적으로 하는 건 방편이 될 수 없으며 또 그 방법은 득되지 않습니다. 어떤 경우에 득이 되고 어떤 경우에 득이 안 되는지를 제가 설명해 드릴 겁니다. 자, 한 달에 한 번 정도 장사하는 분들이 가게에다가 간단하게 주가포를 갖추어서 고사식으로 예를 갖춘 다음에 그 막걸리를 그 입구에다 뿌리고 또 소금도 뿌릴 수 있으면 뿌리고 이렇게 한 달에 한 번 정도 예를 갖추어서 정성껏 노력을 하면 이건 성주신에게 예를 갖추는 거기 때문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장사 잘 되게 하는 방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습관적으로 매일 소금을 뿌린다, 매일 막걸리를 뿌린다, 이건 득되지 않아요. 왜 득되지 않느냐? 내 질량이 너무너무 바닥짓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득이 되는 것 같았다가 나중에는 자기 질량대로 바닥에 떨어집니다. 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바르게 노력하면서 성주신에게도 부탁도 하고 또 내게 바르게 노력하면서 신과 교감을 하면 그 신이 나를 도와줍니다. 그런데 맨날 이렇게 막걸리 뿌리고 소금 뿌리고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좀 한마디로 습관적으로 그런 행을 하게 되면 처음에는 보세요. 처음에는 동조하는 신이 생길 수가 있어요. 처음에는. 근데 얻어먹고 얻어먹고 하면서 동조신이 생길 수 있는데 시간이 흐르면서는 이 신도 질량이 바닥이거든. 그 짓을 하는 신도 질량이 바닥이다 보니까 끼리끼리 놀다가 나중에는 아무 원력이 없어집니다. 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나요? 맨날 문 앞에서 받아먹는 신이라면 낮은 신이라 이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한두 번 도움이 될지는 몰라도 계속 그 짓을 했을 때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리고 내가 질량 낮은 짓을 계속하고 매달리기 때문에 이건 득되는 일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매일 막걸리를 뿌린다든가 매일 뭐 소금을 뿌린다든가 이런 행은 절대 해서도 안 되며 득되는 행위 아니다. 내 질량이 작은 신한테 매달리는 행동이기 때문에 결코 성장할 수 없으며 운기를 끌을, 끌어당길 수가 없으며 운기를 바꿀 수 없다는 뜻입니다. 음. 운기는 내 에너지가 좋을 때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내 에너지가 좋으면서 신하고 교감할 때 바꾸는 겁니다. 근데 내 질량, 내 마인드가 바닥일 때는 어떤 신이 돕는다 해도 크게 바꾸지 못해요. 내 마인드가 바닥일 때는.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매일 막걸리 뿌리는 질량이라면 이분은 영혼 질량이 바닥이란 뜻이에요. 자기 소신 주관도 없는 분이다. 맨 의타심만 가진 분이다. 어? 신에게 의존만 하는 사람이지 자기 인생을 사는 사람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매일 막걸리 뿌리면서 장사를 하는 사람은 어, 절대 득되는 행위 아니며 실제 크게 도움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우리 도원가족 또 국민 여러분, 장사하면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그런 행을 하는 건 좋지만 매일 수시로 막걸리를 뿌린다든가 이런 짓은 하지 말란 뜻입니다. 이건 낮은 질량이며 득되는 행위 아니다. 여러분이 고질량으로 성장하고 노력을 할 때 신도 여러분을 크게 돕는다는 뜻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상생의 기운으로 좋은 운이 열립니다. 자운스승님과 친견상담 예약을 받습니다. 인생의 다양한 궁금증을 속 시원하게 바르게 깊이 있게 상담해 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